인생엔 변하지 않는 게 딱 세 가지 있지. 명예, 죽음, 그리고 숙취. 사람을 죽이는 건 몹쓸 버릇이지. 도저히 고칠 수 없는 그런 버릇. <laughs> 검이 최우선이지. 뭐, 술 다음으로 말이야. 사람을 죽이는 건 몹쓸 버릇이지. 도저히 고칠 수 없는 그런 버릇. <laughs> 날 쓰러뜨린다고 그게 될까? 인생엔 변하지 않는 게 딱 세 가지 있지. 명예, 죽음, 그리고 숙취. 사람을 죽이는 건 몹쓸 버릇이지. 도저히 고칠 수 없는 그런 버릇. <laughs> 음, 아직 죽긴 이르다.
검이 최우선이지. 뭐, 술 다음으로 말이야. 날 죽이겠다고? 친구들은 좀 데려왔겠지. <laughs> 덤벼봐. 끝은 내가 내겠지. 바람을 맞아라. 우리에게 돈! <clears throat> 내가 술 하나 마음대로 못한다고 누가 그러던가. 끝장을 보자. 네가 죽든 내가 죽든. <laughs> 음, 멍청한 데는 약도 없지.
<clears throat> 내가 술 하나 마음대로 못한다고 누가 그러던가. 날 죽이겠다고? 친구들은 좀 데려왔겠지. <laughs> 멍청한 데는 약도 없지. 바람을 맞아라! 검이 최우선이지. 뭐, 술 다음으로 말이야. 날 죽이겠다고? 친구들은 좀 데려왔겠지. <laughs> 음, 편안하게 끝내주마. 우리에게 돈! 검이 최우선이지. 뭐, 술 다음으로 말이야. 사람을 죽이는 건 몹쓸 버릇이지. 도저히 고칠 수 없는 그런 버릇. <laughs> 내 칼엔 오직 한 가지 목적뿐.